오늘은 창세기 강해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이 여호와 이레, 새해를 두 번째로 살아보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드디어 아브라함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열한 장에 걸쳐서 펼쳐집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 원하시는 그 가장 중요한 메시지, 그 복음이 무엇인지 새해 첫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십 년 전에 About Time이라고 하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그게 주인공 팀이라는 스물한 살 청년이 있습니다. 그가 스물한 살 되는 생일날 그의 아버지가 그를 불러서 한 가지 비밀을 알려줍니다. 그 비밀은 무엇이냐면 자기 집안의 모든 남자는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래로는 가지 못하지만 과거로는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다고 얘기해 줍니다. 그 방법은 어두운 방 안에서 혹은 어두운 곳에서 눈을 딱 감고 두 손을 불끈 쥐고는 돌아가고 싶은 그 장소와 시간을 기억해내면 그리로 짜잔 하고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팀은 모태솔로입니다. 여자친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어떻게 해서든 여자친구 사귀는 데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자친구 앞에서 말이나 행동에 실수를 하면 아, 잠시만 있어봐라 하고는 혼자 어두운 곳으로 가서 어, 다시 한번 여자친구에게 멋지게 보이는 말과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과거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다면 그 능력을 무엇을 위해서 사용해 보고 싶으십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는 떠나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떠났을 때에 그 긴장과 염려, 걱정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오늘 창세기 십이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의 창세기 이십이 장까지 대략 사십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있었던 일, 크게 세 가지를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아내 사라가 아브라함의 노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에 아들, 첫 아들을 낳습니다. 어, 백 세 때죠. 아브라함 백 세 때.
두 번째 있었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브라함이 그 사라의 여종 하갈과 그가 낳은 아브라함의 자식 이스마엘을 내쫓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통해서 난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불리게 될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어느 정도 성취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의 라이벌이, 라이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자손, 어, 자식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위해서 그 이스마엘도 축복해 주십니다. 세 번째로 있었던 일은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아비멜렉과 평화 언약을 맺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레셋 땅에서 오랫동안 평화롭게 삶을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잘 흘러간 거예요. 이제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 사라와 독자 이삭과 함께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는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아브라함이었다면 이렇게 외쳤을 거예요. 드디어 내가 이 땅에 잘 정착했네. 완벽한 노후가 준비가 되어 있네. 이제 삶을 누릴 일만 남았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이십이 장 이 절인 거예요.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어 하나하나가 대단히 의도적인 거예요. 마치 의도적으로 아브라함을 힘들게 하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원문에는 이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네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삭이 누구입니까? 약속의 아들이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첫째 아들이자 유일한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엄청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없으면 하나님의 이 약속도 또한 흐지부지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은 아브라함의 미래이면서 동시에 아브라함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전부를 잃게 될 위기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기분이 어땠을지 혹시 상상이 가시는가요? 아브라함처럼 때로는 우리도 이런 기분을 갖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쌓아 올린 그 많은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을 것 같은 두려움을 우리가 때때로 갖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가 누리는 평안을 방해하시는 분으로 생각될 때가 있는 거예요. 왜 좀 가만히 잘 살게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는가 말이에요. 모든 것이 풍요롭고 가족들 다 건강하고 아무 근심 걱정 없게 왜 놔두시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은 때때로 심술쟁이인 것 같아요. 내가 편히 있는 꼴을 못 보시는 것 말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참 냉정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참 너무하신 것 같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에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험하시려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원하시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나중에 말리시잖아요. 그만하면 됐다라고요. 미가서 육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그거에 대한 대답이 무엇입니까? 아니다라는 거죠. 아니다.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이 아닌 거예요. 자녀를 제물로 바치라는 요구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에 하나님께서 때때로 그의 백성들을 시험하시는 이유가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을 복 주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아들을 바치라 할 수, 하실 수 있느냐에 대한 두 번째 답은 우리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창세기 십이 장과 또 함께 읽은 창세기 이십이 장, 거기에 이르기까지 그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주 잘 보여주셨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기억나시죠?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반응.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아들도 바칠 수 있는 믿음이 있는가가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점이 아닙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신 분이 하나님이셨는지 알았느냐 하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건너뛰었는데 다시 어, 창세기 십일 장 후반부를 다음 주부터 하게 될 때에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아브라함은 지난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을 아주 친밀하게 알고 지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뭔가를 말씀하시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뭔가를 분명히 하실 것이다. 이해는 되지 않아도 라고 알고 있는 정도로 친밀한 사이였던 거예요. 비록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시험하신다는 것을 몰랐겠지만 하나님을 잘 알았으므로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아브라함과 하나님, 어, 하나님의 이 관계가 이렇게 친밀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결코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알도록 사십 년 동안 자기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그 후에야 비로소 이 마지막 시험을 주신 거예요. 제삼자인 우리 눈에는 얼토당토않은 일 같은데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는 참으로 깊은 신뢰와 사랑이 넘치는 그런 끈끈한 관계였던 것입니다. 어, 제가 어, 어제 다인에게 주말에 낙엽 좀 긁어다오라고 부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사이를 모르는 지나가는 사람이 그 광경을 봤다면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무례하게 다른 사람에게 자기 할 일을 시키는가 이렇게 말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 다인이와 제 사이가 아빠와 아들 사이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이 이야기를 들었다면 어, 그거 당연한 부탁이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이것처럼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가 그렇게 가까운 사이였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시험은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고 아브라함을 굳건하게 세워주시려고 하는 시험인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어, 대학, 뭐 학교 다닐 때 시험을 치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우리가 무엇을 잘 알고 있고 무엇을 잘 모르니까 다시 배워야 되네 하는 걸 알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창세기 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 전체의 구조를 한번 봐야 할 것입니다. 캘빈 세미나리에서 교수로 계셨던 시드니 그레이데이너스가 그의 책에서 이 구조를 보여줬는데요. 제가 자주 구조를 강조를 하는데 구조와 메시지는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조가 기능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어, 만약에 종이가 제 기능을 하려면 어, 매끄럽고 편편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종이가 울퉁불퉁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글을 쓸 수는 있겠지만 잘 쓰지 못하겠죠. 그러니까는 메시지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도 글에 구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조를 잘 이해하면은 본문에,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지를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본문의 구조를 한번 화면에서 한번 보십시오. 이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하게 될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데라의 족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것과 대꾸를 이루는 게 오늘 읽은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다음 절이죠. 나홀의 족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십이 장의 B를 보시면은 아브라함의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그것과 대꾸를 이루는, 이루는 것이 B prime, 이십이 장 오늘 읽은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거기에 아브라함의 여정의 절정, 펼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C에 보시면은 어, 성경을 자주 읽으신 분들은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왜 어떻게 아브라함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어, 사라, 자기 아내 사라를 두 번씩이나 자기 누이라고 속였는가? 어, 그것이 한 번은 C, 바로의 궁전에 간 사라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것과 대꾸를 이루는 게 C prime의 아비멜렉에게도 똑같이 사라가 자기 누이라고 속이잖아요. 그래서 아비멜렉의 궁전에 간 사라 이야기가 나오고, 둘 다 평화와 성공으로 끝난 시련이고, 하나는 아브람과 롯의 이별을 어, 얘기하고, 어, 그 다음에 C prime에는 아브람과 이스마엘의 이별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D에서 어, 십사 장 이야기죠. 소돔과 롯을 구하는 아브람 이야기가 나오고, D prime에 십팔 장과 십구 장에 걸쳐서 소돔과 롯을 구하는 아브람 이야기가 대꾸를 이뤄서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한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맺은 언약, 그것과 똑같이 대꾸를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맺은 언약이 가운데 두 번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를 보시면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시고 재확인하신 언약의 관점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서른다섯 번의 말씀 중 가장 마지막 말씀을 기억, 어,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는 언약을 지키시는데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오늘 읽었잖아요. 거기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리고 오늘 읽은 이십이 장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절에 모리아 땅으로 가라. 둘 다 가라 라고 하십니다. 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과거를 바치고 이십이 장에서는 그의 미래를 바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 구조를 통해서 보면은 아브라함이나 이삭에 관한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잘 믿어내라, 이삭처럼 목에 칼이 들어와도 순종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려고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오히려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시험하시려고. 팔 절에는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확언하잖아요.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여기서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다 이레의 원래 의미는 보다라는 뜻입니다. 눈으로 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위한 어린 양을 번제물로 보실 것이다. 원래 의미는 이런데 문맥에 따라서 준비하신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이렇게 전통적으로 번역된 어, 준비하신다라는 그 단어를 사용해서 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원래의 의미처럼 어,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한 어린 양을 번제물로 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원래의 의미이기는 합니다. 그것을 의역을 해서 준비하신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 거예요. 십이 절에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려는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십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번제로 쓸 양을 준비해 주시죠. 그래서 이삭을 대신해서 그 양이 바쳐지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이삭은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거기에다가 저자는 이렇게 더합니다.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수동태로 보여지리라. 보여지는 거니까 어, 다르게 번역되는 건 혹, 어, 그가 나타나시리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 그리고 천하 만민에게 복을 선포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주체가, 주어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자신인 거예요. 우리 주님이 친히 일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블레셋 땅에서 그에게 약속된 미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은 아브라함 자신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여호와 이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처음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이삭을 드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거예요. 축복까지도. 그런데 이렇더라도 어떤 분들은 그래도 어떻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수 있는가 라고 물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하신 거 아니야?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누가 너무한 걸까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 걸 하나님은 막으셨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그것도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가 한 거라고는 그분께 반역한 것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말입니다. 사실은 다름 아닌 우리가 그것을 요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너무한 사람들인 거예요. 이삭을 바치는 아브라함을 막아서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바치는 자신을 막으실 수 있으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기꺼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기꺼이 자기 몸을 우리를 위해서 바치셨습니다. 번제할 양을 아브라함에게 이삭 대신 주셔서 이삭이 죽지 않고 살게 되었듯이 하나님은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주셔서 우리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해 주신 거예요. About Time의 팀의 아버지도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능력을 어디에 썼을까요? 지금 요즘 한창 뉴스에 떠도는 칠백팔십오 밀리언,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은 칠억 팔천오백만 불짜리 복권 같은 걸 샀을까요? 팀의 아버지가 죽기 전에 팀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하루를 두 번씩 살아보라고. 그래서 실제로 팀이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버지의 지혜를 깨닫게 됩니다. 처음 사는 하루는 힘든 일을 겪으면서 괴로워하고 또 지겨워하기도 하고 무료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똑같은 하루를 두 번째 다시 살아가 보니까 안 좋은 상황에서도 그리고 사소한 것에서도 기쁨을 누리면서 처음 하루를 살 때 놓쳤던 주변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 하루가 어떻게 끝날지 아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로부터 아브라함은 무엇을 배웠을까요? 앞으로 그에게 무슨 일이 닥치더라도 아브라함은 그 마지막 결국이 어떠할지 알게 되었을 거예요. 아브라함은 친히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여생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출애굽 중에 이 이야기를 모세를 통하여서 들은 창세기의 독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을까요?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이 이야기를 출애굽 과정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주 자주 들려주었을 거예요. 그들이 들어갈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여호와 이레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지금껏 살던 대로 출애굽 과정 중에 불평불만, 뭘 이런 데를 통과하게 하시나 이렇게 많이 불평했을 거예요. 그냥 바로 요즘처럼 얘기하면 케이티엑스 태워 보내주시고 비행기 그것도 직항으로 태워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다 주시면 안 되나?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이런 마음 갖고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 이야기는 그들로 하여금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해 주었을 것입니다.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만들어준 이야기일 거예요. 더 하나님을 소망하게 해 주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어떤 결말을 갖게 될지를 잘 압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반드시 반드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임마누엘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서 때때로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다고 걱정하고 두려워할지 모릅니다. 많은 질문을 하나님께 쏟을지도 몰라요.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 얼마나 오랫동안 저를 잊고 계시나요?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또 그 언약 맺으신 거 재확인하시고 또 신실하게 지키셔서 아브라함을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인생의 여정을 새로운 관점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운 손 안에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열심히 준비해 놓은 것, 이것들이 아니고 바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책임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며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호와 이레입니다. 여호와 이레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이레는 우리에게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마치 이미 살아봐서 그 결말이 어떨지 아는 한 해와 같게 만들어주는 은혜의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살아본 한 해를 두 번째로 다시 살아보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좀 더 새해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신 순간을 즐기는 여유 갖게 되시고, 좀 더 하나님께서 어, 우리 일하는 거에 어, 마음을 쏟아서 놓치고 있었던 것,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고 계시는 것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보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참된 자유와 참된 평강, 참된 기쁨 누리시면서 한 주 그리고 이 한 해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신명기 일 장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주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그들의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 같은 인생에서도 저희가 경험하는 것처럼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가 걸어온 길에서 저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해요. 이천이십삼 년 저희들의 종착역에 이르는 그 길을 떠납니다. 주님께서 친히 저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저희가 갈 길을 가르쳐 주세요. 저희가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를 붙들어 주세요. 그래서 올 한 해의 마지막 날에 저희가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과 감사, 그리고 기쁨의 탄성이 터지게 하여 주세요. 비록 삶이 쉽지 않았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저희에게 여호와 이레가 되신 분이셔서 이 일 년 동안에 저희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저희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라고 고백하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한 해 동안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온전히 주님의 은혜와 아름다우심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